오늘 주현절 둘째 주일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본문, 우리 성경 동화를 통해서도 같이 보셨어요. 요한복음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만나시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제자들 중에서 빌립과 나다나엘을 부르시는 대목입니다. 특별히 나다나엘을 부르시는 장면에 이제 집중되어 있습니다. 나다나엘은 아마도 다른 복음서에는 제자 바돌로매로 나와 있는데 아마 그 바돌로매를 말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빌립이 먼저 예수님을 만났죠. 빌립이 먼저 예수님을 만났고 빌립은 예수님이 바로 자신이 찾던 그 메시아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친구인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율법책에 썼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그분을 우리가 찾았다. 나사렛 사람 요셉의 아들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시다. 자, 이 말을 보니까 두 사람, 빌립하고 나다나엘은 율법에 기록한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전부터 같이 이야기도 많이 나눴을 것이고 메시아를 기다렸던 이런 것으로 봐서, 이렇게 메시아를 기다리는 걸로 봐서 이 두 사람은 신실하고 경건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빌립의 말에, 빌립은 지금 흥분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나다나엘의 반응이 그리 시원치 않습니다. 나사렛에서 뭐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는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나사렛을 거론한 이유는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예언서 미가서에 따르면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따라서 메시아가 나사렛에서 나올 리가 없죠. 나다나엘은 예수가 나사렛 사람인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가 메시아일 리 없다고 말한 겁니다. 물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태어나기만 하고 자란 곳은 이제 나사렛이었기 때문에 나사렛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죠. 게다가 나사렛은 지역적으로 그리 건전한 동네가 아니었습니다. 큰 도로가 지나가는 동네였는데 그 도로로 로마 병사들이나 상인들이 많이 다녔어요. 그러면서 나사렛에 머물러서 숙식을 많이 했다고 해요. 외부에 유동인구가 많은 곳은 대개 좀 타락한 동네, 성적으로 타락한 동네인 경우가 많았죠. 나사렛이 그랬습니다. 그러니 나다나엘은 예언과도 맞지도 않아요. 그리고 타락의 온상지와 같은 그런 곳에서 메시아가 나온다? 이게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나사렛에서 뭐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는가 라고 얘기합니다. 빌립도 자기 친구가 아마 이렇게 반응할 것을 알았는지 더 이상 말하지 않아요. 그리고 한마디 덧붙입니다. 와서 봐라.
일단 와서 봐라. 네가 말하는 거 무슨 말인지 알았으니까 네가 직접 와서 보고 판단해라 라는 거죠. 아마도 빌립의 말에는 네가 와서 보면 달라질 거야 라는 의미도 담겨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다나엘도 빌립의 말을 신뢰한 것 같아요. 자신을 잘 아는 친구가 자신에게 이렇게 말할 때는 분명 뭐가 있겠구나 싶었겠죠. 그래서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예수님은 자기에게 오고 있는 나다나엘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참 이스라엘이 있다. 여기 참 이스라엘 사람이 있다. 이 사람에게는 거짓된 것이 하나도 없다. 나다나엘을 좀 보고 참 이스라엘 사람, 그리고 거짓된 것이 없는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된 것이 없는 사람, 이것은 겉과 속이 다르지 않고 진실된 모습을 견지하는 사람이라는 의미겠죠. 그리고 이것을 신앙적으로 말하면 거짓 신을 섬기지 않고 오직 참된 하나님만을 섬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짓 신은 무엇인가? 자, 여러분, 신은 한 분뿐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외에 한 분, 다른 신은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을 숭배한다면 그것은 바로 거짓 신인 것이죠. 지난 금요일 성서정과 본문에 보면 사사기에 이스라엘이 거짓 신을 섬겼다라고 나와요. 이는 무슨 말이냐면 바알과 아세라 같은 우상을 섬겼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있지도 않은 신을 숭배자가 스스로 만들어서 거기에 자기 욕망을 투영시켜서 비는 것입니다. 그게 우상 숭배거든요. 결국 신을 섬긴다고는 하는데 사실은 자기를 섬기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섬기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날 이렇게 거짓 신, 우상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자기 우상, 자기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신이 되는 거죠. 그리고 돈 우상, 돈이 신이 되는 것이고, 사람 우상, 어떤 사람이 우상이 되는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우상을 마음에 들여놓고 있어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요. 그러나 사실은 마음으로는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나를 떠났다라고 말을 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은 한 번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계속 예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는 나를 떠났다. 왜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알을 섬기듯이 섬겼어요.
아세라를 섬기듯이 우상을 섬기듯이 그렇게 우상처럼 하나님을 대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이 없죠. 하나님이 자기 계시하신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바알하고 비슷한 바알을 섬기듯이 아세라를 섬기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바알처럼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나의 욕망을 투영하고 하나님을 나의 원하는 바, 내가 바라는 바 이걸 이루어주는 신으로, 이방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 신을 섬기듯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그렇게 섬긴 거예요. 그런데 지금 나다나엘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이 하지 않았어요. 진실되게 하나님을 찾으려고 했고 말씀에 기록된 대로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살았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거짓된 것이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이 죄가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이 얘기를 먼저 하신 것은 그가 그 마음 가운데 우상을 섬기듯이 나를 섬기지 않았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자, 예수님의 이 말에 나다나엘이 이렇게 묻습니다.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자신이 이제껏 이렇게 살아왔다는 걸 어떻게 알았냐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이렇게 단 한 문장으로. 그러니까 나다나엘 입장에서는 너무 놀라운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있어서는 더 놀랄 만한 말씀을 하시죠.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예수님이 공간을 초월해서 나다나엘을 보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 여러분도 그렇죠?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말이 무슨 말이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다는 게 뭔지 잘 몰라요. 그런데 당사자인 나다나엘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대화 가운데. 아마도 추측해 보기로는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그곳에서 말씀을 읽었는지 기도를 했는지 묵상을 했는지는 아직 정확히 모르겠으나 그때 자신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는 거기 있었고 예수님이 나를 보셨다고? 아, 예수님이 나를 보고 계셨구나. 앞에 있는 이 얘기와 지금 이 얘기까지 하면서 이 얘기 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은 초월적인 분이시구나 라는 것들을 보게 되자 나다나엘은 곧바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선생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스라엘 왕이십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걸 고백한 거예요. 그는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멀리서도 나다나엘을 보실 수 있는 그 예수님, 이 예수님은 나도 그렇게 보실 수 있는 분이에요. 여러분도 그렇게 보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오늘 그 얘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그렇게 보시듯이 멀리서도 나다나엘을 보시고 그를 알아보시고 말씀하시듯이 예수님은 나도 그렇게 여러분도 그렇게 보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내가 언제 앉고 언제 일어서는지를 알고 계십니다. 주는 멀리서도 나의 생각들을 아십니다. 주께서 나의 가장 깊은 곳을 지으셨으며 나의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를 만드셨습니다. 내 몸은 주께로부터 피하여 숨을 수 없습니다. 이는 내가 은밀한 곳에서 만들어질 때 그러했습니다. 내가 땅의 깊은 곳에서 만들어졌을 때 주의 눈이 아직 형태를 갖추지 않은 내 몸을 보셨습니다. 멀리서도 나의 모든 생각을 아시고 내가 언제 앉고 언제 일어서는지를 알고 계신 주님이라는 거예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나를 보신 주님이라는 거죠. 아니, 태초에 세상이 지어지기 전부터 나를 아셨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눈은 공간뿐만 아니라 시간을 초월해서 나를 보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분 앞에서 그 어떤 사람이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숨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나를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이 나를 보면 뭐라고 하실까요? 나를 이렇게 멀리서도 보실 수 있는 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나를 보실 수 있는 그분이 나를 지금 보시면서 뭐라고 하실까요? 바라기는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 거짓된 것이 하나도 없는 자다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떤 분에게는 얘야, 너의 안에 거짓된 것을 어서 빨리 제거하여라 라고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얘기를 들으실 것 같다 하면, 아니면 들으신다면 그것은 여러분 안에 거짓 신이 있다는 것이죠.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오늘 그 말씀을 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사실 자신을 섬기는 것일 수 있습니다. 혹은 돈을 섬기는 것일 수 있고 자식을 섬기는 것일 수 있고 그 누군가를 섬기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합니다. 의로운 것과 불의한 것이 어떻게 짝이 될 수 있겠으며 빛과 어둠이 어떻게 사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면서 세상의 것도 추구할 수 있다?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말에 절대 속지 마십시오. 그것은 거짓된 술수입니다. 실제는 하나님을 등지고 거짓 신을 쫓아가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 해외 뉴스를 하나 봤습니다. 필리핀에서 열리는 큰 기독교 행사에 관한 것인데 여러분도 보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이른바 검은 예수상 축제입니다. 매년 1월 9일, 그러니까 얼마 안 됐죠. 매년 1월 9일에 검은 예수상이 있나 봐요. 그 전체 스토리는 제가 잘 모르겠고, 검은 예수상을 만지면 기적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1월 9일에 거리 퍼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 영상을 캡처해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보세요. 이때 검은 예수상을 만지면 병이 낫고 사업이 잘 되고 문제가 풀리고 이제 그런데요. 그래서 이날은 이른 새벽부터 수십만 명의 인파가 검은 예수상이 있는 데로 이제 몰려나가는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저기 꽉 가득 채운 거거든요. 저기 새벽인데 그 예수상에 손을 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실은 아예 댈 수 없도록 유리 박스 안에 넣어놨어요. 그래놓고 만지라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으나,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상을 싸고 있는 투명 박스를 향해서 수건을 던져요. 그러면 이제 박스 주변에 있던 스태프들이 그걸 또 받아서 유리 박스를 한번 문질러요. 그 다음에 다시 던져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또 받아서 내가 이제 예수님을 만졌다 이러는 거죠. 매년 압사 사고가 있고 크고 작은 사고가 많이 있지만 이 행사는 계속 진행된다고 합니다. 기독교의 아주 큰 행사 중에 하나예요. 내용만 잠깐 보셔도 너무나도 미신적인 행동이에요. 그런데 가톨릭 공식 행사입니다. 교회가 직접 이 일을 주관하고 있어요. 지금 그 주교가 인터뷰하는 거 보이시죠? 우상숭배를 하는 모습과 다르지 않은 이런 일을 교회가 직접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다라고 지금 뉴스 보도까지 나오고 있는 거죠. 사실은 예수상이지만 사실 금송아지를 둘러맨 것이나 다름없는 거예요. 아, 필리핀 기독교는 이렇구나. 우리가 혀를 끌끌 찰 수 있는데, 그런데 이런 모습이 비단 남의 나라 기독교에서만 보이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크게 다를까요? 제가 불국사를 간 적이 있는데 사찰 처마 밑에는 기도문들이 빼곡히 걸려 있었습니다. 절에 일정액을 시주하면 기도문을 적을 수 있도록 이렇게 걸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기도문의 내용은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근데 그 중에 제가 좀 읽어봤거든요. 이제 가가지고 하나하나 기도문을 쭉 읽었는데 그 중에 기도문에 종합판이 있더라고요. 저기 저 끝에 거. 가족건강, 화목발전, 사업번창, 만사형통, 무병장수, 지혜총명, 승승장구. 글씨에 간절함이 서려 있어요. 근데 제가 이 기도문을 이렇게 보면서 저는 지금 평생 교회 안에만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부목사 때부터 많은 교인들의 기도 제목을 봤어요. 근데 이 기도문을 보면서 교인들의 기도 제목과 별로 다르지 않은 거예요. 분명 기독교와 불교가 가는 길이 다르고 추구하는 바가 다르거든요. 분명히 기도 내용도 다를 수밖에 없죠, 당연히. 그런데 이 불교의 기도 내용을 보는데 우리 교인들이 송구영신예배 때 기도 제목이라고 적어내는 내용과 별반 다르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는 우리 한국교회 교인들이 추구하는 바가 세상의 신들을 믿는 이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그런 반증 아닌가 싶습니다. 어느새 한국교회가 거짓 신을 섬기고 있는 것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씀을 버리고 자기를 강화하는 걸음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돈을 섬기고 나를 섬기고 권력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는데 그 하나님은 내게 돈을 주는 분으로, 권력과 부귀영화를 주는 신으로, 내 건강을 보호해주는 수호신으로, 급할 때 내게 돈을 융통해주는 램프 요정같이, 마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바알 섬기듯 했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우상을 숭배하듯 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교인들 마음속에 거짓신으로 가득한 것입니다. 입으로 하나님을 말하지만 사실 거짓신을 섬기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보십시오. 계시록 21장 8절인데요. 그러나 비겁하고 믿지 않는 자, 악을 행하는 자, 살인하고 음란한 자, 마술을 행하고 우상숭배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들에게는 유황이 타는 불못이 예비되어 있을 것이다. 마술을 행하고 우상숭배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들에게는 유황이 타는 불못이 예비되어 있을 것이다. 거짓된 것은 우리를 망하게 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면 이 모습은 주님 앞에서 숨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숨긴다고 해서 주님께 숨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결국 주님 앞에는 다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는 어떤 거짓신이 있는가? 그리고 그 거짓신을 여러분 내어 놓아 버려야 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의 거짓 우상과 거짓된 마음을 내어놓아야 돼요. 사실 우리 예수님은 나의 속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이미 나의 속사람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거짓된 것이 있다는 것도 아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금 심판하시거나 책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거짓된 것을 내어놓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그렇게 거짓신을 내어놓고 회개할 때 예수님은 여러분의 우상들을 다 불태우실 것이고 여러분의 마음을 정결한 당신의 피로 씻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나는 참 이스라엘 사람으로 거짓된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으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때로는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내어놓기 싫어서 예수님과 씨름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야곱이 그랬습니다. 오늘 사실 따로 다루지는 않았는데 오늘 이야기의 밑에 깔려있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야곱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여기 이스라엘 나오잖아요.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처음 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야곱입니다. 그 야곱의 뜻은 간사함과 속임수, 도둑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야곱은 태어나면서부터 줄곧 이 이름으로 살았어요. 형의 장자권을 속여서 빼앗고 삼촌의 집에서 속임수를 이용했고 계속 그 힘으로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고 처음에는 하나님도 그렇게 속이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속임수가 하나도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거짓된 야곱이 결국 하나님께 무릎을 꿇죠. 자기 고집으로 자기 주장으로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은혜를 구합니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지 않으면 가실 수 없어요 라고 간절히 붙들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이름을 주십니다. 무슨 이름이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의 이름에 하나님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함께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진짜 그에게 진짜 하나님이 되는 사람이 된 것이죠.
여러분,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듯이 우리에게도 그렇게 변화되는 시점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고집을 부리기도 하고 버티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께 항복하고 자신의 거짓된 것을 내어놓을 때 그 사람은 진짜를 얻을 수 있고 진짜 사는 길을 얻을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야곱을 버리면 예수님은 여러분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시면서 선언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참 이스라엘이로다. 이 사람에게는 거짓된 것이 없구나. 바로 야곱이 야곱스러움이 없구나. 그렇게 거짓이 없는 여러분에게 비로소 주님의 세계가 선명하게 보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끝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참 이스라엘에게 거짓된 것이 없는 자는 이렇게 하늘에서 인자 위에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주님의 세계를 선명하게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고 보면 우리에게 일관되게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거짓된 것이 없는 자가 하나님을 보고 주님의 세계를 봅니다. 거짓이 없는 깨끗한 자가 감춰진 하늘의 비밀을 본다라는 거예요. 하늘의 비밀을 본다는 것은 하늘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동역자로 여러분이 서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우리 포도나무 성도 모두 참 이스라엘, 거짓된 것이 없는 사람, 그 사람으로 야곱으로부터 이스라엘로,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거듭나시기를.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세계를 보며 그 안에서 참 그리스도인으로 주의 비밀을 같이 공유하며 그 비밀을 이루어가는 자로 한 사람 한 사람 서실 수 있기를, 여러분이 그리고 이 포도나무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은 참 이스라엘이로다. 이 사람에게는 거짓된 것이 없구나.
아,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주님, 아직 내 안에는 많은 야곱이 있습니다. 간사함과 거짓됨이 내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거짓 신을 섬기려고 자꾸 손을 내밀고 아직까지 처리하지 못하고 내 안에 품고 있는 우상이 있습니다. 주님, 주 앞에 내어놓습니다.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께서 이것을 버릴 때에 깨뜨려 주시고 내 안에 당신의 피로 정결케 하시며 나를 참 이스라엘로 세워주셔서 주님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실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지금도 오래 참으시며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내어놓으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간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안에서의 온전한